자, 오늘은 최근 새로 생긴 야끼도리 맛집. 여기만큼 야끼도리 맛있는 곳은 다낭에서 본 적도 없어요. 아마 조만간 엄청 hot place가 되지 않을까 하는 곳에 왔습니다. 어, thank you. 어? 나도 배고파. 일단 무조건 자, 마이크 차고 해.
이거.
마이크 여기 있네.
마이크 차야 돼?
이거 두명 안 돼.
마이크 차야 돼?
어.
이렇게?
어, 이 목소리가 나으니까.
<gasps> 이거.
이건 무조건 시켜야 되고.
이거 무조건 시키고. 그리고, 그리고 이건가?
이거야.
이거.
이게 이제 염통.
이거 염통?
염통 두 개 시키자.
염통 두 개? 알았어.
어, 하나씩 먹어야 돼.
염통 두 개.
그리고
그거 너 늦었으니까 나 이거 먹을래.
뭐 뭐야, 오이 아니야?
아, 이거. 아, 오이 먹어.
알았어, 먹어라. 그리고 이거.
오이랑 이거.
그거 닭튀김 가라아게.
이게 맞지?
어, 가라아게 맞아.
어.
어. 그리고 사케는 라면은 나중에 시키고.
나중에 시키고 이거 이거다.
이거였어. 그래. 이게 가성비 좋은 거.
그리고 이, 여기 그거 있다. 호빵.
응? 이거 호빵 있다고?
이거 있다. 아니 아니 찜 그거지. 안팡맨 그거 뭐지? 호빵맨 호빵맨 그거 뭐지?
그게 뭐야?
여기 팥 들은 거. 호빵 맞아? 단팥빵인가? 이거 다시 뺏었어?
응?
이거 다시 뺏었어? 회색?
어.
아, 응. 아니 모가지 늘어나갖고 이거 별론데 이렇게. 모가지 좀 중요한데.
그럼 손에 들고 가.
<laughs> Cucumber. 오이 오이 샐러드.
이거 왜 시킨 거야?
오이 맛있으니까.
먹어볼까?
손으로 드시면 안 돼요.
아,
문명인답게 젓가락으로 드세요.
괜찮아.
맛있지? 꼴꼴꼴꼴꼴꼴 꼴꼴꼴꼴꼴꼴꼴꼴꼴 꼴록꼴록꼴록.
필요 없어.
<laughs>
오씨, 꼬치 비주얼 봐라.
어, 냄새 미쳤어. 냄새 미쳤어.
이게 얼마였지?
이거 아, 여기 있지?
까먹었다. 음. 에이에스엠알 한번 해봐봐.
에이에스엠알.
아, 맛있어.
미쳤는데?
닭똥집이라고?
어.
염통 아니고 닭똥집이야?
염통인가? 나, 아, 염, 몰라. 구분을 잘 못해.
식감이 닭똥집인데?
음.
염통인가? 몰라, 나도 구분 잘 못해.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세트에는 포함이 안 돼 있으니까 이건 따로 시켜야 돼.
아, 개맛있는데?
근데 이거는 와, 가라아게 비주얼 보소. 음, 가라아게 튀김 자체는 가라아게.
응.
자, 가라아게 또, 또 보여줘야지. 이렇게 보여줘. 아!
어, 그렇게 해야지.
어, 또 떨어졌다.
아, 그거, 그게 킥인데 그거 떨어뜨리면 어떡해.
음. 또 먹, 또 먹을 건데?
담배 뭐, 담배 뭐. <laughs>
음.
아, 이거, 이 소스가 진짜 맛있어.
나는 본점이 저렴하고 저 양도 안 많잖아. 이것저것 시켜 먹어. 아니, 양이 너무 많으면 이것저것 시키기 부담스러울 텐데. 야, 소스 진짜 대박이다. 소스가 이분해. 응, 합격입니다. 아, 그리고 그것도 있잖아. 이번에 그, 그 논란도 있어. 안희정 영장이랑 급식대 아줌마 있지? 거기서 위생 논란이 존나 있대. 아, 진짜? 한두 번 아니래. 어. 근데 이게 이미지 못 믿어. 의외로 체인이 엄청 깨끗하다니까? 그래서 근데 정통파 이 요리사들한테 항상 무시를 당하니까.
끝이야. <laughs> 뭘. 볶음밥. 아니야. 볶음밥 말고.
Deep fried chicken wing은 뭐지? 육만 구천 동이면 거의 사, 삼천오백 원이네?
이건 그냥, 근데 치킨 그냥 윙일 것 같은데?
이거랑 이건 뭐지? 이건 이건 뭐? 이건 너무 배부를 것 같아. 이거랑 뭐 짠 거 하나 시키자. 뭔가 하나 더. 그러면 cabbage 샐러드 어때? Cabbage? Cabbage가 뭐야? 양배추 샐러드. 야, 씨, 이거는 진짜 집에서 먹어라. 제일 못 먹을 딴 게 아니야. 응. 제일 맛있는 거 이거 놔두고. 그럼 그거 하나 더 시켜. 응, 이거 하나 더 시키고. 잠깐만, 너무 많다. 여기 없는, 없는 것도 있다. 어, 아니, 주인이 엄청 조기하다, 저 사람.
아, 잠깐만. 이걸 하나 시킬래? 이거 가리비인데 이거 시킬래?
오! 가리비 있어?
아, これ一つと.
We, we don't, it's just decoration.
아, we, 아, just decoration?
아, <laughs>
All of it, all of it is decoration? This is decoration?
Yeah.
아, really?
가리비 없대. 슬퍼하지 마.
그럼 이거 해. 이거 this one.
This one and 나중에 딴, 나 꼬치 다 시도해보고 싶어.
This one.
라멘.
<laughs>
응, 그 시간 아줌마. 그래가지고 그 물 받아가지고 거기서 하다 보면 막 하더라고.
국물 냄새부터 미쳤는데 지금?
침 먹어.
아, 다낭 이렇게 있다는데 되게 놀랐어. 아, 그래서 거기 한번 가보자. 거기 괜찮아 오빠. 근데 나는 오늘 진짜로 한번 봤거든. 왜냐면 오늘 오늘 진짜 먹으려고 했어. 근데 진짜 너무 큰져가지고 나갈 수가 없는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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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물 안에 있는 건데 맞지? 일 층에 자리가 너무 많은 거야. 그래서 거기 갔지. 근데 맛있더라고. 저번에 그 다른 시점에 있는 관리자 와갖고 애들 그거 매겼다고 하더라고, 미카도 씨. 여기도 청경채? 청경채 빠지지 않지. 청경채는 그냥 여기 그냥 필수템이지. 응, 응. 아니, 오빠 애들 보다 삐뚤어가지고 한 번씩 갖고 오던데. 와, 근데 클로징 진짜 빡세 와. 난 그 정도로 빡센 줄 몰랐어. 너무 대박 깜짝 놀랐어. 대박이 개터지면 여기는 아예 못 들어가. 어. 그 여자 형님이 대박 대박 수가 없어.
Oh my god!
그 최근에 또 아버지, 할아버지가 국회의원이라던데? 그러니까 우리도 댄스 브레이커더라고. 응. 댄스 아니지. 힘들게 살아버렸거든. 응. 다 시켜. 다. 그럼 이거 하나 시켜볼까? 에그 치킨이나? 어, 그래 한번 시켜볼까? 에그 치킨 아니면 뭐 있어? 그리고 이거는 좀 그냥 그냥 닭꼬치 이런 거, 뭐 에그 치킨. 아니면 면 하나 더 시켜보든지. 소유랑 남바 소바인데? 이게 뭔 소리야 이게? 어떤가? 남반 소바? 몰라? 나도 뭔지 모르겠네. 남반 지방 소바인가 보네? 아, 따뜻한 소바다. 음. 어, 라면이 아니고 소바네. 응. 소바 이거. 이게 사는데 왜 회사까지 야, 중간에 철인, 철인, 흰철이 나온다는데 근데? 어? 호주에서 열리는 흰철인이 있대. 그거는 더, 그거 사십일 점 일구오라는데 마라톤이? 수영이 삼 킬로미터라고?
내일 예약 가능하냐고.
어, of course. 아, 내일 쉬는 날인데요?
때부터 해서
가는 거지. 어,
목요일, 목요일 꼭.
줬거든요.
떼는 거지.
그래서 여기가 되게 빡센 스팟이라고 하더라고. 그거 하는 사람들도 인터뷰, 내가 인터뷰 되게 많이 봤거든.
아, 응,
그거 신청하기 전에 엄청 많이 봤었어.
응,
내가 이거 과연 할 수 있을까? 이러면서.
응.
근데 그 사람들도 이거는 되게 챌린지래. 다낭의 빡센 스팟 중에 하나래.
Very good.
어. 그리고 알지? 그 비빔물 옆에 비빔물도 빡센데. <laughs> 논너 근처에서 하는 거야.
아니, 나는 딴 건 모르겠고 옆조리 걸리면 진짜 좋.
<laughs> 어.
어쨌든 그 스타트면 걔들이 이제 그날 아침에 스타트랑 꼬리지랑 바꾸진 않을 거 아니야. 바꾼대. 아, 옆조리 걸리면 바꿀 수 있어. 바꾼대. 그래서 취소되는 경우도 가끔 있고 delay 되는 경우도 가끔 있대. 그러니까 옆조리 걸리면 이거 못 가.
왜냐면 걔는 전문가잖아. 그거 레스큐어를 보니까 베트남이 아니야. 다 웨스턴들이야. 그거 네가 여기 나 역전이 걸렸어. 근데 그날 저도 이거 못 가. 못 가. 절대 못 가. 소라를 많아요. 저기 가려고 하는데 역전이 걸리면 아니, 아니 헤드할 때 걸리는 느낌이 다르다니까. 이게 스무스하게 가는 거랑 이게 뭐 훨씬 이거는 뭐 거슬러 올라가는 느낌이야. 연어와 강물을 거슬러 가는 거 마냥? 아니, 걔는 어차피 그 아이언맨이 인터내셔널 표준이어갖고 국제대회 나가는 게 나온대. 그래서 그걸 대회 선정을 그 장소 선정을 할 까지가 엄청 그게 많이 있다고 했어. 잠깐만. 아,
여러분, 저 쪼매난 개쪼 보이시죠? 아이언맨 나간대요.
아니, 아니, 이니셜, 이니셜. 아이언맨 비기너들을 위한.
뭐 어쨌든 아이언맨이잖아요.
<laughs>
저는 이해가 안 갑니다. 저 왜 하는 거지?
해보자.
아니, 서핑을 하다 갑자기 아이언맨까지?
그래야 서핑을 잘하지, 이놈아.
아, 저는 구경만 할 거예요.
내가 한번 해볼게. 아, 나 진짜 한번 해볼게. 내 수장 당하진 않겠지. 수장 당하진 않겠죠?